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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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칼한 방송의 칼도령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띠는 저절로 수절로 부자되고 대박나는 이천이십사 년 무슨 띠가 있을까 준비를 했는데, 자, 아주 오늘은 별짓을 다 해야 되겠습니다. 자, 방울도 들고, 어? 오방기도 들고 아주 별짓을 다 해서 여러분들께 특급 비밀을 아주 이제, 이제 본론으로 이제 말하기 전에 저절로 수절로 부자는 된다고 하지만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부자가 되니? 가만히 있는데 거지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운빨이 받쳐줘서 운기가 합의돼서 대박 날 수 있는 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쥐띠, 용띠, 원숭이띠. 이분들은 삼재를 겪고 용의 해에 잘 될 운들이 있다. 다만 대박, 대박띠를 말씀드렸을 때 초대박인 건 원숭이띠 분들. 다만 쥐띠, 용띠 분들은 관재수나 구설수, 망신수 요런 것들이 이십사 년에는 좀 들어와요. 사고수가 들어오고 망신 쪽팔리고 얼굴을 어디다 못 세우는 그런 운들이 있어. 그래서 이 쥐띠, 용띠 분들도 운은 좋지만 대박은 원숭이띠 분들이 대박을 친다 라고 나와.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 저절로 수절로 부자되고 대박 날 수 있는 운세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이고, 자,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띠들은 이십사 년도에 어찌되었던 운기가 좋은 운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특히 조금 더 운이 좋아질 징조를 가진 사람들의 그런 띠와 나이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조금 더 대박을 나고 노력을 했을 때 결과물로 비춰지는 게 좋게 나타날 나이대와 띠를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모든 띠분들이 노력하셔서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웃음 짓는 그런 한 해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십 살에 이제 오십 대 분들은 이제 오십일곱, 이분도 원숭이네. 오십일곱 살, 그 다음에 오십다섯 살, 이, 이분들, 오십오 개띠, 오십일 원숭이띠 분들. 아, 그리고 또 오십 대 분들, 저 오십팔 양띠 분들도 나쁘지는 않아요. 오십 대 분들은 이렇게 보이고, 육십 대 분들로 보면 육십다섯 살 분, 좋은 운과 나쁜 운이 같이 상생을 합니다. 그래서 칼과 방패가 같이 있다. 그래서 잘 막느냐, 한마디로 먹히느냐 먹느냐, 이걸로 나뉠 것 같고, 칠십 살 분들 중에 칠십여덟 분들, 이분들도 부동산 운기, 금전 운기가 좋아요. 팔십 살 분들, 팔십 살 분들, 팔십육 토끼띠 분들 해결, 근심 걱정이 해결이 되는 운세를 가지고 있다. 구십세 세, 구십세 세, 구십 살에는 구십삼 분들, 구십사 분들, 어, 요렇게 운세가 좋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띠들은 이십사 년도에 어찌되었던 운기가 좋은 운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특히 조금 더 운이 좋아질 징조를 가진 사람들의 그런 띠와 나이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조금 더 대박을 나고 노력을 했을 때 결과물로 비춰지는 게 좋게 나타날 나이대와 띠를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모든 띠분들이 노력하셔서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웃음 짓는 그런 한 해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